최고위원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 인신감금 옥중투쟁 1257일째 되는 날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탄핵, 거짓 탄핵 이후에 대한민국의 법치는 무너졌습니다. 대법원에서 오늘 대법관 임명이 한 명 더 됩니다. 소위 말하는 문재인 좌파 파쇼 정권의 대법원이 완성됐다고 봅니다. 13명 중에 10명이 대법원으로 구성되고 전교조가, 법의 노조인 전교조가 합법화되는 과정을 대법원에서는 거쳤습니다. 그 길로 갈 겁니다, 아마. 그렇게 되면은 교사들의 전교조 가입이 급속도로 늘어나고 대한민국의 역사나 교육은 붉은 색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 정부에서 전교조를 법의 노조 만든 것은 대단히 합법적이었고 해직자에 대한 회원 가입 자체를 부정하는 입장에서는 박근혜 대통령 대법원에서는 고등법원까지는 합법적이라는 판결을 좌파 김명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대법원은 뒤집어 버렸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젊은 어린 학생들이 대한민국 역사를 잊어버리고 좌파들의 역사 또 붉은 역사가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을 부정하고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강병을 부정하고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보다 김일성 3대 세습 정권에 더 많은 비중을 두고 있는 교과서를 가지고 의식화된 교사들이 학생들을 가리키는 현장을 우리는 목도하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그들이 걸어왔던 길이 그러했습니다. 가정에서 아무리 가정교육을 한다 하더라도 학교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의 미래, 대한민국의 미래는 암울해집니다. 대법원의 전교조 합법화의 판결은 대한민국의 체제와 역사를 무너뜨리는 굉장히 큰 역사적인 사건이다.
우리 공화당 동지들과 우파 국민들, 특히 대한민국의 역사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자는 우리 국민들은 이번 판결에 대해서 예의주시하고 김명수 대법관을 비롯한 이 판결에 찬성한 대법관들에 대해서 언젠가는 역사의 심판을 받게 해야 됩니다. 법치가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분이 제3자, 또 경제공동체, 묵시적 청탁 등등의 법률 용어에도 나오지 않는 그러한 용어를 가지고 대통령에 대해서 마녀사냥을 했습니다. 그것은 전부 거짓이었고 그것은 다 불의의 세력들에 의해서 그렇게 된 겁니다. 결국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문제를 바로잡지 못하니까 그 불의를 저지르는 사람들이 이제 대한민국을 불의의 나라로 끌고 가고 있는 겁니다. 법치가 살아있고 법이 공정하고 법 앞에 만민이 평등한 이러한 기본이 잘 지켜진 대한민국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조국을 비롯한 추미애 등등 대한민국의 법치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개혁은 개혁이 아닙니다. 결국은 그들이 말하는 개혁은 정권을 장악하고 대한민국을 장악하고 그들이 가고자 하는 사회주의 독재의 길로 가기 위한 하나의 수단 용어에 불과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조국은 너무 조잡스럽고 추미애는 너무 추합니다. 그렇게 자신 없는 자식들한테 부모로서 할 도리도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이라도 대한민국이 살아있다는 것을 보이려면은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다는 아주 기본적인 원칙에 충실해야 됩니다. 조국 딸과 추미애 아들의 문제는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들이 다른 장관도 아니고 법무부 장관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도덕적 잣대는 훨씬 더 다른 사람에 비해서 높아야 됩니다. 저도 군을 만기 제대한 사람이고, 대한민국의 남성들의 대부분 또 일부 여성분들은 군을 갔다 옵니다. 군을 갔다 온 분들은 다 압니다. 어떠한 절차를 밟아서 휴가를 가야 되고 미복귀 될 때는 어떠한 절차를 밟아야 되고, 그것은 대단히 엄중한 군법에 의한 처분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대한민국 국민의 반 이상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실질적인 경험을 통해서 아는 겁니다. 아무리 이런저런 핑계를 대더라도 빠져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 젊은이들이 분노하는 것은 왜 공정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조국한테 젊은이들이 분노해서 화를 내고 한 것은 다름 아닌 입시에 대한 공정성이 없었다는 거죠. 추미애 아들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는 것은 병역에 대한 공정성이 없었다는 겁니다. 공정이 무너진 나라는 기본적인 모든 관행이 무너지게 됩니다. 말로만 뜨던 문재인 씨가 그렇게 떠들던 공정은 어디로 갔습니까? 우리 공화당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대한애국당 창당으로부터 3년이 지났지만 우리는 원칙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익에 쫓아가지 않았어요. 누가 누가 어떻더라 해서 그 말에 함부로 휩쓸리지 않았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 이 탄핵의 진실을 밝히지 않고는 대한민국 바로 설 수 없다는 것이 우리 공화당의 불변의 원칙이고 가치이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 공화당은 그 원칙 가치에 흐트림 없이 나아가겠습니다. 요즘 10월 3일 개천절 집회 신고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얘기가 많습니다. 집회 신고를 할 자유는 우리 공화당에 있는 겁니다. 집회 신고를 거부하는 것은 문재인 좌파 파쇼 정권이 하세요. 집회 신고 자체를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는 것은 헌법적 가치에도 맞지 않고 대한민국이 무너지지 않는 한도 내에서는 있을 수 없는 불법 반헌법적 행위입니다. 그들이 우파의 자유로운 집회를 탄압하는 것은 그들의 몫이고, 끊임없이 집회 신고를 하고 그들과 맞싸우겠다는 것은 우리들의 몫입니다. 집회 신고 자체를 가지고 극우가 어떠니 반사회적이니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그 사람부터 철저하게 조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자신 있으면은 떠들어 보시라고. 집회 신고를 할 자유, 정당의 정상적인 정당 활동할 자유는 헌법에 보장된 가치입니다. 우리 공화당이 판단해서 중국 폐렴이 잡히지 않는 상태에서 집회 신고를 취소하는 것도 우리 공화당의 몫이에요. 당신들이 이래라 저래라 할 몫이 아닙니다. 그렇게 광화문 집회하고 우리 공화당을 연결시키고 싶었지만은 현재까지 파악한 바로는 우리 공화당은 중국 폐렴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결국 무엇을 말합니까? 광화문 집회 관련된 중국 폐렴자는 우리 공화당에는 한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중국 폐렴은 누구나 걸릴 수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우리 공화당 당원도 걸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공화당을 엮어서 마녀사냥하고 싶었지만은 우리 공화당 동지 한 사람도 중국 폐렴에 확진자가 없다는 것도 다시 한번 밝힙니다. 우리가 조사한 바로는 그렇습니다. 광화문 집회 우리 공화당하고 광화문 집회 자꾸 연결하지 마세요. 그리고 집회 신고의 자유는 우리 공화당에 있는 것이 파쇼 정권에 있는 게 아닙니다. 집회 신고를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는 아주 못돼먹은 반헌법적 그런 망언들을 멈추기를 바랍니다.